자, 이제 슬슬 도전자 세트가 사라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근데 이게 겨울이 되면 또 도전자 세트를 줄 거란 말이야. 엥? 그럼 이번 여름에 준 도전자 세트 사라져도 또 겨울 거 받아서 유지하면 되는 거 아님? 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렇게 되면 부캐를 못 키운단 말입니다. 부캐를. 이번에 또 하이퍼 버닝 하나 줄 건데 그 하버캐 도전자 세트를 줘야 부캐 육성을 원활하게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오늘은 본캐 기준으로 도전자 세트 대신 어떤 아이템을 껴야 할지 여러 가지 방면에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죠. 이렇게 아이템 템셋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다? 메소가 필요하다. 그 메소는 어디서 구한다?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구한다. 로켓 아이템 땡스는 뭐다? 빠르고 안전한 거래 사이트다. 우리 로아땡만의 특허 출원 로켓 시스템을 통해 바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빠른 거래가 가능한 거예요. 다른 사이트 거래 취소되면 10분씩 걸릴 때 로아땡은 모든 거래 100초 안에 오케이인 거죠. 시세는 현재 1000원 중후반대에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랑 별 차이 없는 수준이야. 게다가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로아땡에서 사용 가능한 마일리지 1000원 지급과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마일리지 혜택이 있기에 즉시 바로 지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슉슉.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기존 도전자 세트과 동일한 옵션을 가져가는 세팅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도전자 세트 같은 경우에는 18성 카루타 플러스 18성 앱솔 옵션을 그대로 가져갔다고 보시면 돼요. 아이템 시뮬레이터로 먼저 비교해볼까요? 도전자 세트를 다 낀 상태에서는 일반 환산이 33,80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끼고 있는 도전자 세트과 동일하게 18성 카루타랑 18성 앱솔을 한번 넣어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뭐 스타포스, 추업, 자, 그 다음 잠재 전부 다 동일하게 넣었습니다. 딱 환산이 280 정도가 오릅니다. 사실상 뭐 거의 업그레이드라고 봐도 되겠죠. 이 정도면은 카루타나 앱솔 세팅하는데도 100억은 들어갈 텐데 여러분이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변화가 없다는 말이에요. 체감이 하나도 안 될 거라 이 말이지. 물론 이템들은 영구기 때문에 난 이 정도 스펙으로 만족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되기는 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격 대비 spec up 상승량이 높은 세팅은 이렇게 앱솔을 가는 게 아니라 아케인으로 가는 거예요. 그걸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앱솔이 이렇게 쓰레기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계산을 한번 해봤고요. 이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템 세팅을 한번 봅시다. 모자 상하의는 그대로 냅두고요. 글러브, 신발, 망토, 견장만 바꿔줄 거예요. 얘네들도 옵션은 동일하게 갑니다. 작도 동일하게, 잠재도 동일하게, 스타포스도 동일하게. 글러브는 뭐 한 10억 정도 차이가 나긴 하지만은 윗잠에다가 크뎀을 넣어서 좀 더 효용성을 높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조금 더 비싸긴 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아케인을 넣어버리게 되면은 바로 그냥 환산이 2500 가까이 올라버립니다. 일반 환산이 34,874 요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지난번에도 이걸로 말 많았었는데 장신구 22성을 갈 거냐, 아버템 버리고 아케인 18성을 갈 거냐 열띤 토론이 있었어요. 근데 일단 수치상으로는 이렇게 아케인 18성이 우세했었다.
물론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자 상하의는 동일하게 했고요. 만약에 쿨뚝 쓰는 직업이라면은 모자 정도는 레전을 보내서 쿨뚝을 넣어주는 것도 나름 또 효용성이 있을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요즘은 2초뚝을 쓰는 직업들이 많이 있으니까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막 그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거든요. 레전들이 2초 들어가는 거 해봐야 아마 한 10억 정도 더 내면 되니까요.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spec up을 계속 원하는 유저분들이라면은 뭐 모자도 레전 쿨뚝을 하고 방어구들은 아케인 18성으로 가주시는 게 좋겠죠. 가격적인 측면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앱솔에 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의 가격을 가져가긴 합니다. 근데 앱솔이 원체 싼 거기 때문에 뭐 싼 거는 10억도 안 하기도 하고 비싼 거라고 해봐야 10억 초중반대라서 V당 3, 40억 선이면은 아케인을 구할 수가 있거든요. 충분히 1, 2주 메소 빡세게 모으면은 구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에요. 도전자 셋을 끼고도. 그래서 제가 평소에 18성 앱솔 방어구는 진짜 업그레이드다, 굳이 굳이 살 이유가 진짜 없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이후의 템셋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자면 트알마, 에텔라, 가엔링, 데브펜이나 나머지 보장들, 골클벨, 불빈마 등 18성 15% 에디 두 줄 둘둘 깔끔하게 해주고요. 뭐 불빈마 같은 경우는 20성까지 가능하니까 20성 불빈마를 가는 것도 가성비는 꽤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제네무기 레유의 보조 쌍레, 엠블 레전 두 줄에 에디공 6%, 딱 이 정도면은 검미솔 무난하게 가능한 세팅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검미솔 잡을 수 있다 이런 게 아니라 매주 원활하게 잡을 수 있는 정도예요. 뭐 이 정도 세팅이면 내실 다 쌓으면 투력 6, 7천만은 넘게 나오실 거거든요. 슉슉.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요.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